기각시키는 그런, 그죠? 결론은 그런 거죠. 소송 케이스는 거기에 나온 거고. 그래서 every, 그죠? Every writ of error on appeal first and fundamental question. 여기서 뭘까요? 이 법리 오류라든지, 법리 오류, 혹은 항소, 상고와 관련해서 먼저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뭘까요? 당연히 그 관할에 관한 문제죠. 법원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법원은 뭘까요? 당연하게 그 기록을 갖고 있는 거죠. 기록을 갖고 이러한 문제가 바로 법원에 이제 우리가 얘기해야 되는 그 bound to answer for it 자체가 우리가 얘기하는 문제로서 뭘까요? When not otherwise suggested without respect relation party to it, 이 당사자 관계에 관계없이, 그죠? 일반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법원에 우리가 질문하고 대답할 수 있는 우리가 문제에 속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한마디로 이 관할이라는 것은 우리가 성립하기 위해서 뭘까요? 요구 요건은 한마디로 어떠한 특성이나 한계에서 나오는 거죠. 어떤 특성이나 한계에서 나오냐? 관할이라는 것은. 관할 어디서 나오죠? 미국의 사법권에서 나오죠. 사법권. 입법, 사법, 행정, 사법권에서 나오죠. 이게 it is inflexible. 우리가 뭡니까? 한마디로. 어떤 inflexible이니까. 예외도 없고, 뭐, 한국말로 말하면 뭘까요? flexible는 뭘까요? 좀, 융통성, 비융통성이라는 뜻이죠. 융통성이 없는 거니까 그것대로 지켜야 할 뜻이죠. 그것대로 지켜야 된다. 그래서 이제 구조 이제 옛날 얘기 나오는 거죠. 1804년도에 이제 법원에서 얘기 나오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clears throat> set aside 한마디로 무효 선언한 경우가 쭉 나오고. 그래서 이제 거기 보면 이제 내용을 우리가 대충 한번 보게 되면 케이스에 그 당시 이제 케이스 보면 자, every federal appellate 한마디로 이제 연방 항소심은 항소법원은 자, 특별한 의무가 있다는 얘기죠. Not only its own 그 관할에 대한 스스로 관할에 대한 만족할 그 의무가 있고 또한 뭘까요?
심의 대상인 그 원인에 대한, 그죠? 하급법원에 대한 우리가 내용도 우리가 할 의무가 있는 거죠. 이건 케이스고, 그 다음에, 자, 그러한 기록 자체가 하급법원 자체가 관할 없이 라고 하는 경우, 법원은, 자, 한번 볼까요? Notice the defect. 그 흠결을 통보해야 되겠죠. 한마디로 그 관한 다툼이 없다 하더라도, 당연하게 이제 법원에서 오면 아마 재량으로 하는 거죠. 당연하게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하급법원이 관할이 부족하다, 관할이 없다 하는 경우는 뭐예요? 그럼 관할에 대한 다툼이 있는 거죠. 그 관할에 대한 다툼은, 뭐 이게 사건에 대한 게 아니죠. 단지 그 하급법원의 소송에 대한 그 법률 오류를 우리가 수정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법리적인 문제고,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이러한 법리, 스티븐슨 대법관의 이제 주장이죠. 한마디로 모든 법리, 이러한 법리들에 대한 contradict, 다투는 거죠. 다툼, contradict, 반하는 그런 주장들은 바로 또 법원이 뭘 결정할 수 있는 Article 3 관할에 관한 헌법상의 권한이죠. 우리가 결정하기 전에 소인을 먼저 결정할 수 있다라고 이제 우리가 주장하면서 이런 것들은 뭘까요? 아, 이미 거부되었다, 거부되었다. 아파 내용들이 그대로 나와 있고. 하여튼 뭐 자기네 주장들 쭉 적었는데요. 하여튼, 별로 뭐 중요한 건 없네. <clears throat> 중요한 게 없고. 그 다음에 스티븐스가 뭐, 내셔널 이런 케이스도 있고. 여기 이제 그 citation이 나와 있는데, citation 내용 한번 볼까요? 뭔가 이게, <clears throat> 좀 그 학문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뭐, 중요하지 않지만, 라고 생각한다, 라고 비논리적이다는 얘기죠. 이러한 사건에 대한 문제가, 뭘까요? 법적인 적법 절차에 대한 문제보다 우선시 돼야 된다라는 것은 비논리적이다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법적인 적법 절차에 대한 문제는 한마디로 헌법상의 주장은 헌법상의 제3조에 있는 헌법상의 문제보다 더 위에 줘야 된다, 더 있어야 된다. 하지만 소위 문제에 대한 문제, 한마디로 사건 본질에 대한 문제는 한마디로 헌법적인 이슈 문제보다 위에 두면 안 된다. 별로 재미없는 거네요.
이거 몇 페이지인가요?
24, 14페이지.
그래서, 뭐 중간에 또 주저리 주저리 지네들 얘기하는 거고, 4번의 내용은, 자, 그래서 이제, 뭐에 도착할까요? 자, 그렇다면 뭘까요? We finally arrive at the threshold jurisdictional question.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런 가장 기본적인 관할권에 관한 문제에 마지막으로 도착한다. 자, 먼저 볼까요? 자, 피고가, 원고인 피항소인 자체가 소를 제기할 권한이 있느냐? 그래서 헌법의 제3조에 보면, 헌법에 아마도 이 사법권이라는 것은 아마도 어디에 대해서, 어디에 우리가 미치게 되어 있어요. Case and controversy라는 데 이제 미치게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우리 법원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됐어요? 이런 case and controversy 문제를, 그죠? 일반적으로 뭘까요? 전통적으로 한마디로 사법 절차에 의해서 해결될 수 있는, 그죠? Unable to resolve by니까 사법 절차에 의해서 취급될 수 있는, 전통적으로 취급될 수 있는 사건을 우리가 논의한 거다, 한 것이다 라고 한 거죠. 그래서 그러한 의미라는 것은 아주 명백하게 우리가 내포되어 있는데, 구문에, 본문에 한마디로 그러한 의도적인 제한이죠. 한마디로 사법상의 권한에 대한 의도적인 제한 자체는 한마디로 절대로 제한이 있을 수 없다. 스카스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모든 헌법 형사상의 조사는 한마디로 이제 행정권에 의한 행정 사이드에서 진행되는 모든 형법상의 조사는 한마디로 케이스다. 케이스다. 그다음에 모든 정책은 정책적인 문제, 한마디로 입법과 관련된 에서 결정되는 모든 정책적인 문제는 controversy다. They are not, however, 하지만 Article, 헌법상의 Article 3라는 그 섹션 2라는 게 한마디로 그러한 뭘까요?
그러한 것을 얘기하는 case of controversy가 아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자, 헌법에 의한 주요한 central mechanism은 뭐예요? 한마디로 우리가 삼권 분립이라는 내용이죠. 내용은 주로 일반적인 어떤 뭘까요? 그런 어떤 활동들이, 행위들이 입법이나 행정이나 사법에 적절한다라는 일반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건 뭐 그동안의 판례들이 나온 것들이고, 하여튼 뭐 대충 그러네요. 자기네 논리만 피하만 해. 그죠? 별로. 다음 시간은 좀, 조금 좀 재밌고, 조금 여러분들이 머리에 와닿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룰이 좀 정확하게 나오는 걸로 해야지, 이것처럼 뭐 한 거 가지고 뭐 이래저래 그냥 법리적인 주장만 따져가지고 결론이 안 나오는 내용 가지고는 재미가 없어요. 뭐 질문 하나 해주시죠.
이제 정확하게 결론이 어떻게 <laughs> 된 건지.
결론은 이제 아까 이게 서두에 나왔잖아요.
예. 아, 그냥,
저 관할을, 예, 그냥 우리 법률, 연방 법률에 따라서 관할을 인정하지 않는다.
예. 음.
그래서 뭐 이미 철지난 그런 사건에 대해서 우리는 다툴 의미가 없다. 그런 거죠. 그냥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제 판결문, 우리나라 판결문도 마찬가지지만 판결문을 보더라도 뭐, 어떻게 보면 상식적인 수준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